아니, 여러분, 제가 진짜 황당한 꿈을 진짜 알려드릴게요. 진짜. 먼저 게스트를 소개할게요. 이게 저고요. 이게 메인 친구, 친구 일 하고 얘가 외국인 친구 일, 외국인 친구 이예요. 아니, 저랑 제 친구 원이 놀고 있었어요. 막, 야, 그래갖고 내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손을 잡고 있었어요, 저희가. 근데 그 썰을 들으니까 친구 원이 에? 이러면서 저를 날렸어요. 하늘로. 그냥 높게 높게 손을 잡고 있었잖아요. 그럼 걔도 같이 그냥 이런 식으로 삐 날아갈 거 아니야. 아, 날아갈 거 아니야. 근데 이런 식으로 가다가 I believe I can fly. 제가 이러고 있다가 친구 원이 먼저 떨어지면서 저도 호이 이러면서 떨어진 거예요. 떨어졌는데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, 아, 이건 꿈이에요. 이런 식으로 <laughs> 나 방금 전에 난 거야? 나 방금 전에 난 거야? 이러고 있었는데 외국인 친구 일이 은채, did you just fly? 이러는 거야, 나한테. 그래서 내가 <laughs> I just, I fly 이러고 얘가 외국인 친구 투한테 Hey, 은채 just fly 이러는 거야. 아니, 그래갖고 내가 내가 웃겨, 그게 너무 웃겨갖고 꿈에서 일어나갖고 엄마한테 얘기하려고 했어. 그래서 그 나머지는 못, 못 봤어. 근데 이거 오늘 아침에 꾼 꿈이야. 지금이 밤이거든요? 오늘 아침에 꾼 꿈 따끈따끈한 거야. 아주 그냥 신생아스. 그래갖고 엄마한테 얘기를 했거든? 엄마가 이해를 못하셔. 엄마가 이해를 못했어요. 어, 일단 그럼 내일 이 꿈 이어서 다시 이 탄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의 주인공, 나, 내 친구 일, 내 외국인 친구 일, 내 외국인 친구 이, 빵. 그럼 이 탄에서 돌아올지, 돌아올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럼 이 탄으로 돌아와 보도록 노력을 할게요. 그럼 음빠.